오늘의 일상 영어 표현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공부할 내용은 미국 드라마 주요 단골 표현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와 함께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아주 재밌는 표현이 많이 있습니다. 그는 정말 독특한 사람이다. 자, 우리 주변에 독특한 사람이 참 많은데요. 자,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됩니까? 자, 먼저 숙어 하나를 살펴보겠습니다. One of a kind. 직역하게 되면요, 한 종류 중에서 하나란 뜻이거든요. 한 종류 중인데 하나밖에 없다 이 말이니까 독특한 사람, 독특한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은 그는 정말 독특한 사람이다. 영어로 He is truly one of a kind. Truly는 진정으로 정말 이런 뜻이죠. He is truly one of a kind. He is truly one of a kind. He is truly one of a kind. 응용 표현입니다. 그는 여전히 독특한 사람이다. 예나 지금이나 여전히 독특하다 이 말인데요. 자, 이 표현은 여전히란 말, still을 이어가지고 He is still one of a kind 이렇게 해도 되겠는데요. 더 세련되게 remain이라는 단어를 이용하는 겁니다. Remain은 여전히 뭐뭐이다 이런 뜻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 He remains one of a kind. He remains one of a kind. He remains one of a kind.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너 누구와 통화 중이니? 자, 이걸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Talk to라는 숙어가 있는데 누구누구와 대화하다, 누구누구에게 말을 걸다 이런 뜻입니다. 자, 이걸 이용해서 영어로 하면은 Who are you talking to? Who are you talking to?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Talk to의 목적어인 whom을 써도 되겠습니다. Whom are you talking to? Whom are you talking to? 이렇게 해도 되는데 요즘은 whom보다 who를 더 많이 씁니다. Who are you talking to? Who are you talking to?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이 표현에 대한 대답으로 나는 나의 엄마와 통화 중이다. 자, 이 말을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먼저 숙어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On the phone 하면은 통화 중이란 뜻이고, be on the phone 하면은 통화 중이다 이런 뜻이고, be on the phone with 하면 누구누구와 통화 중이다. 자, 그래서 I'm on the phone with my mom. I'm on the phone with my mom. 이렇게 하면 됩니다. 나는 운전대를 잡은 채로 잠깐 졸았어요. 자, 이걸 영어로 해야 되겠네요. 좀 까다롭죠? 먼저 숙어 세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Fall asleep 하면 잠이 들다. Fall asleep. Fell은 fall의 과거입니다. 그 다음에 for a second, 잠깐. Second가 1초니까 1초 동안은 잠깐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숙어인데요. Behind the wheel. Wheel이 바로 운전대인데 behind the wheel, 직역하면은 운전대 뒤에 이 말이니까 운전대를 잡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난 운전대를 잡은 채로 잠깐 졸았어요. 영어로 I fell asleep for a second behind the wheel. I fell asleep for a second behind the wheel. I fell asleep for a second behind the wheel. 이렇게 하면 됩니다. 커피는 어떻게 타드릴까요? 자, 이걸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자, 먼저 하나의 표현 살펴보겠습니다. How do you like 표현입니다. 뭐뭐는 어떻게 해드릴까요? How do you like? 더 공손한 표현은 How would you like입니다. Do 대신에 would를 써가 How would you like 하면 더 공손한 표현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커피는 어떻게 타드릴까요? 영어로 How do you like your coffee? How do you like your coffee? How do you like your coffee? 커피는 영어 발음이 커피가 아니고 커피 합니다. 커피. 자, 그러면은 응용입니다. 당신의 스테이크는 어떻게 해드릴까요? 자, 이번에 더 공손하게 해서 How would you like your steak? How would you like your steak? How would you like your steak?
이 집에서 가장 잘하는 게 뭐죠? 우리가 어떤 식당에 가면은 이 집에서 가장 잘하는 요리가 뭐죠? 이런 말을 잘하죠. 자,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먼저 표현 하나를 살펴보겠습니다. House speciality, house speciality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Speciality라는 말은 전문 음식을 말하는데요. House speciality 하면은 식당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 즉 식당에서 가장 전문으로 하는 음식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집에서 가장 잘하는 게 뭐죠? 영어로 What's the house speciality? What's the house speciality? What's the house speciality라고 합니다. 응용 표현입니다. 여긴 뭐가 맛있어요? 우리가 식당 직원에게 이렇게 물을 수가 있지요. 자, 이 표현은 간단하게 What's good here? What's good here? What's good here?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넌 냉정함을 유지해야 해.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냉정하게 해야 돼요. 자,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냉정하리란 단어, cold지요. Cold는 차가운 뜻도 있는데 냉정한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냉정함을 유지하다 할 때는 remain cold라 합니다. Remain cold. 자, 그래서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 you have to remain cold. You have to remain cold. Have to는 뭐뭐 해야 한다 의미입니다. 응용 표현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냉정할 수 있니? 자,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How can you be so cold? How can you be so cold? How can you be so cold? 이렇게 하면 됩니다. 난 그가 농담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자, 이 말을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먼저 숙어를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농담을 하다 영어로 make a joke, make a joke 또는 복수 형태를 써가지고 make jokes, make jokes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자, 그러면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은 I think he's making a joke. I think he's making a joke. I think he's making a joke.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응용 표현입니다. 그 사람하고는 농담도 못해.
자, 이를 영어로 해야 되는데요. 먼저 숙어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Take a joke 하면은 농담을 받아들이다 뜻입니다. Take a joke. 자, 그러면 그 사람하고는 농담도 못해. 영어로 He can't take a joke. He can't take a joke. 직역하면 그는 농담을 받아들일 수가 없다 이 말이니까 그 사람하고는 농담도 못해 이렇게 됩니다. He can't take a joke. He can't take a joke. 여기저기 떠벌리고 다니지 마세요. 자, 이 말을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뭐 뭐 하지 마세요 할 때 don't 뒤에 동사 원형을 쓰면 되죠. 자, 숙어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Go around 하면은 돌아다니다 뜻입니다. Go around. 그런데 go around advertising 하면은 떠벌리고 다니다 이런 뜻인데요. Advertising은 광고하다입니다. 그러니까 광고를 하면서 돌아다닌다 이 말이니까 떠벌리고 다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Go around advertising. 자, 그러면은 여기저기 떠벌리고 다니지 마세요 영어로 Don't go around advertising. Don't go around advertising. Don't go around advertising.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응용 표현입니다. 내가 떠벌리고 다니지 않을게요. 영어로 I won't go around advertising. Won't는 will not의 줄말이죠. I won't go around advertising. I won't go around advertising. 이렇게 하면 됩니다. 내 말 끝까지 들어봐. 자, 이 말은 내가 말을 하고 있는 도중에 누군가가 자꾸 끼어들 때 내 말 끝까지 들어봐 이런 말을 우리가 자주 하죠. 자, 이 말을 영어로 해야 되는데요. 숙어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Hear 사람 out 하면은 누구의 말을 끝까지 듣다 이 말입니다. 내 말 끝까지 듣다 하려면은 hear me out. 그의 말을 끝까지 듣다 하려면 hear him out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내 말 끝까지 들어봐 영어로 please hear me out. Please hear me out. Please hear me out. 이렇게 하면 되고요. 응용 표현입니다. 넌 내 말을 끝까지 들어야 해. 자, 사실은 위와 비슷한 의미인데요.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I need you to hear me out. I need you to hear me out. 또는 need 대신에 want를 넣어가지고 I want you to hear me out. I want you to hear me out. 이렇게 하면 됩니다.
난 그가 그것을 못하도록 설득하려고 애썼다. 자, 이 말을 영어로 해야 되는데요. 조금 까다롭죠. 자, 먼저 숙어를 살펴보겠습니다. Try to 부정사는 뭐뭐 하려고 애를 쓰다 이 말이고, talk 사람 out of 하면은 누구누구에게 뭐뭐 하지 못하도록 설득하다 이런 뜻입니다. 예를 들면 그 사람이 뭐뭐 하지 못하도록 설득하다 할 때는 talk him out of, talk him out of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난 그가 그것을 못하도록 설득하려고 애썼다. 영어로 I tried to talk him out of it. I tried to talk him out of it. I tried to talk him out of it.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응용 표현입니다. 난 그가 그것을 하도록 설득하려고 애를 썼다. 자, 좀 전에 한 말과 반대죠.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자, 숙어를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Talk 사람 into. 아까는 out of였는데 이번에는 into를 씁니다. Talk 사람 into 하면은 누구누구에게 뭐뭐 하도록 설득하다입니다. 그래서 나는 그 사람이 그것을 하도록 설득하려고 애를 썼다. 영어로 I tried to talk him into it. I tried to talk him into it. I tried to talk him into it. 이렇게 하면 됩니다.